다 같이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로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다 찾으셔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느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도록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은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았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앞에서 기쁨이 되리라 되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열이 하나라, 열이 하나라. 열이 하나라고 하는 공식은 어, 우리 사람의 공식이 아닙니다. 주님의 공식인데, 열에 하나를 더하면 열 하나가 되는 것이고, 하나에다가 하나를 더하면 둘이 되거나 하나에다 하나를 더하면 하나가 되는 수는 있어도 열이 어, 하나다라고 하는 공식은 세상 공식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공식은 주님 공식이고 성경 공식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공식입니다. 성경에 보면 어느 여자가, 그 어느 여자가라고 한 걸 보니까 아마 어, 그 어떤 남편이 있는 여자인 것 같습니다. 남편이 있는 여자인 것 같은데, 은전이 열 개가 있었는데 남편이 잘 관리하라고 맡겨 주었는지 아니면 시집 오면서 뭐 지참금으로 갖고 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열이라고 하는 은전이 있었는데 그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를 잃어버렸는데, 잃어버렸으면 그냥 뭐 열 개 중에 한 개 잊어버렸으니까 뭐 또 뭐 장차 모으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데 성경은 이 하나를 찾기 위해서 등불을 켜고, 그러니까 아마 어두울 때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 어두울 때 잊어버렸으면 그냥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찾아도 될 텐데도 등불을 켜고 막 쓸어가면서 부지런히 그걸 찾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찾으면, 어, 찾으면 찾았다고, 찾았다고 막 광고를 하고 사람을 불러 모으고 이래가지고 잔치를 한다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 시대에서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되는 얘기죠. 왜냐하면 내게 돈 백만 원이 있는데 내가 십만 원을 써버렸다, 잊어버렸다 그러면 그냥 잊어버렸지 뭐, 또 뭐 구십만 원이나 남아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써버렸으면 또 뭐 또 어떻게 해서 또 모이면 되는 거고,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거 뭐 백만 원 갖고 있다가 십만 원 써버렸는데 십만 원 누가 줘가지고 백만 원 채웠다고 우리가 막 잔치를 한다든지 사람을 불러 모인다든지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어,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이 세상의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 성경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전하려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를 말씀하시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찾은즉, 찾은즉, 어, 그러니까 막 그 집에서 잊어버렸으니까 뭐 쓸고 막 이렇게 막, 막 하면서 이렇게 한번 찾지요. 찾아서 열이를 다시 만들었으니, 만들었으니 얼마나 좋았던지 얼마나 감사했던지 막 그냥 불러 모여서 잔치를 한다라고 이래 하는데, 하는데 그 하나 잊어버린 것을 찾아서 열이 만들어져야만, 열이 열 개가 다시 만들어져야만, 다시 말하면 하나다라는 겁니다. 열 개가 채워지지 않으면 아홉 개라고 하는 큰 숫자의 것이 내게 있지만 하나는 아니라는 거죠. 그 하나를 찾아서 아홉에다가 그걸 하나를 가입을 시켜야 온전한 하나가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오늘 어, 우리가 읽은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양이 백 마리가 있는데 그 한 마리를 잊어버렸습니다. 한 마리가 낙오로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아흔아홉 마리가 중요합니까? 한 마리가 중요합니까? 한 마리가 당연히 안 중요하지요. 아흔아홉 마리가 분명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아흔아홉 마리를 관리해야지 한 마리를 찾아 나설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한 마리를 이 주인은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한 마리를 찾아서 이 아흔아홉 마리에다가 가입을 시켜야 뭐가 된다고요? 하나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하는 의미세요, 여러분. 또 같은 이 십오 장에 보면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한 아들이 집을 나가버렸어요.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한 아들이 나가버렸으면 한 아들이 남아있으니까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한 아들이 다시 돌아와야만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홉 개가 있는데, 얹은 아홉 개가 있는데 그 하나를 찾으면, 다시 말하면 열 개, 숫자로는 열 개지만 주인이 볼 때는 하나다라고 보면서, 다시 말하면 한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야만, 돌아와서 두 아들과 아버지 이것이 가족을 돼야만 온전한 가족이 된다라는 거죠. 온전한 가족.
그래서 한 사람 죄인 그가 돌아오면 드디어 온전한 가족이 되니 하나님께, 다시 말하면 아버지께 뭐가 다 기쁨이 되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홉이 있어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아버지는 아홉이 있으니까 그걸로 만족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신데 완전한 가족이 이루어져야, 온전한 가족 하나가 되어야 내가 기쁨이 되는 거지. 기쁨이 되는 거지. 하나가 집을 나가버렸는데, 동생이 나가버렸는데 형님 니만 있다고 내가 기쁘겠느냐 이겁니다. 자식을 잃어보지 않으셨으니까 우리가 그런 것이 이해가 잘 안 되겠습니다만은, 여러분이 만약에 자식이 둘이나 셋이 있는데 하나가 집을 나가버렸으면 그럼 둘이나 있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부모는 그 하나가 어쩌든지 돌아와야 온전한 가족이 될 거라고 날이면 날마다 눈물로 세상을 살겠죠. 둘이 있다고 해서 온전한 가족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주님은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죄인 하나가 집을 나가버렸으니까 죄인이죠. 잃어버렸으니까 어떤 이 무리에서 이탈됐으니까 죄인이죠. 그를 찾으면 이제 온전한 가족이 하나가 되었으니 잔치를 하고 큰 축하를 하고 막 가락지를 끼워주고 이, 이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누가복음 십오 장은 너무나 많은 내용으로 이분은 이렇게 이분은 이렇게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죄인 하나 찾는 얘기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 나의 온전한 가족을 이루고 싶구나. 아홉만 있어서 뭐해? 그 아홉에 가담돼야 될 하나가 없으니 나의 온전한 가족이 되지 않으니 내가 너희 보기에는 웃고 있다마는 내 속으로는 피눈물이 나고 있다. 너희들이여 아홉이여 가서 그 잃어버린 자 하나를 쓸든지 부지런히 밤에 불을 켜든지 찾아와야만 내 온전한 천국 가족이 만들어지지 않겠느냐. 그것을 찾아줄 수는 없겠느냐라고 하는, 겉으로는 하나님 또는 아버지 별일 없는 것처럼 하고 있지만 이 큰아들은 아버지가 그 집 나가버린 탕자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것을 큰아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는 언제나 돌아올까 하고 항상 준비하고 계셨었습니다. 왜? 온전한 가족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 잃어버린 그것이 그렇게 중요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없으면 온전한 가족이 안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온전한 가족을 이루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생기를 누군가에게 주었는데 그 자가 아직 돌아오지 않았는데 온전하신 하나님이 그런 자가 세상에 나가서 아직 죄인으로 살고 있는데 그가 돌아오지 않았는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해버리면 어떻게 그 하나님이 온전한 가족을 이루고 온전한 하나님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시간을 연장해 가면서라도 우리가 말통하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우리말 통하지 않는 저 인디아라고 하는 나라에까지도 우리가 복음을 보내면서 그곳에서 도마를 통해서 생기를 부여받은 자들이 많으니 그들을 찾아야만 내 나라가 완전해지지 않겠느냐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한다면 선교가 무슨 필요했습니까? 선교가 오히려 내 의를 드러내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가족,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릅니다, 여러분. 비록 못났을지라도 아픈 손가락일지라도 그것이 한 개, 열 개가 돼야만 이것이 하나가 되는 이 하나님의 원리 법칙, 이것을 오늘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좀 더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해서 여러분, 야구를 하는데 야구가 몇 명입니까? 아홉 명이 하지 않습니까? 아홉 명이 하는데 하나가 빠져버리면 여덟이 있지만 여덟을 보고 온전하다고 그럽니까? 아닙니다. 아홉이 차야 온전한 하나의 팀이 구성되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잃어버린 하나를 찾지 못하면, 나의 생기를 받아서 복음을 듣지 못해서 지금 황무지처럼 저 세상 땅에 묻혀있는 저를 내가 찾아내지 못한다면, 나는 영이라서 그를 찾을 수 없으니 내 영을 가진 너희들이 찾아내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내 기쁨이 되겠느냐 라고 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이 복음을 맡기는 것은 온전한 가족을 위해서라는 사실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가 열둘이었습니다. 예, 물론 일반 제자까지 하면 더 많이 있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당신의 뜻을 담고 당신의 마음을 담아서 당신 일을 하도록 특별하게 세운 제자는 열두 명이었는데 한 명이 어떻게 됐습니까? 창자가 터져서 목매달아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세운 열둘 중에 하나가 없어졌으니 열한 명으로도 주님은 하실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래서는 온전한 내 제자 열둘이 하나가 될 수는 없는 것이었죠. 구태여 꼭 열둘을 만들어야 돼요. 그 열둘이 하나이기 때문에, 열둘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가 빠진 그 자리에 우리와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동행하며 듣고 배우고 알게 된 그 하나를 뽑아서 이 열한 수에 가입시켜서 열둘을 만들어야만 하나가 되기 때문에 맛디아를 찾아서 맛디아를 세워서 열둘에 가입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열 명이라고 안 되고 열세 명이라고 안 되겠습니까? 주님은 열둘을 세우셨기 때문에 주님은 완전하신 분으로서 그 하나를 못 지키고 하나를 잃어버렸단 말이냐? 예, 하나를 잃어버린 것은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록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를 잃어버린 것이지 능력이 부족해서 잃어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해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팔이 죄를 지으면 팔을 잘라버려라 이렇게 말하니까, 또 왼팔이 지으면 왼팔을 잘라버려라. 그러니까 그냥 뭐 다리가 죄 지으면 다리를 잘라버려라. 이러니까 그냥 우리가 팔다리 다 잘라버리고 몽둥이만, 몸뚱이만 천국 가기를 주님은 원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속마음은 뭔고 하니, 너희의 몸과 마음이 온 몸이 온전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흠도 티도 주름 잡힌 것도 없이 온전하기를 원하는 거지, 이쪽 손 말 안 된다고 이쪽 손 잘라버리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말씀도 이 말씀도 성경에 있지만, 그러나 그분이 진정 마음으로 갖고 있는 뜻은, 중심은 무엇인고 하니, 너희들이 내 뜻에 따라서 온전하여서 주, 나에게 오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그러므로 온전한 가족이 되어야 하나가 되는 것이다. 하나가 되는 것이다. 여러분의 가정에 식구가 두 부부의 두 아이가 있다면, 네 명이 한 가족을 이루었으면 그 가족이 주님께서는 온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세 명은 예수 믿고 천국 가기로 딱 돼 있는데 내 영을 부여받은 한 놈이 지옥불에 들어가기를 주님은 원치 않는다는 겁니다. 네가 영을 부여해 준 너의 가족이 네 명이면 그 네 명은 온전한 내 가족이 되기를, 하나가 만약에 아직 들어오지 않았으면 그 하나가 네 영을 받아서 태어났다면 그가 들어올 수 있도록, 뭐죠? 그가 들어와야만 너희 가족이 나에게 뭐가 돼? 기쁨이 되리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 교회를 놓고 생각해 본다면 이 교회가, 우리는 항상 이런 말을 하죠. 주여 우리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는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 드라이비트 공사하자 그러니까 뭐죠? 판넬로 하자 그럽니다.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판넬로 하자에 반대하는 사람이 또 없을 줄 알아요. 또 있어요, 여러분. 조금 더 들여갖고 벽돌로 쌓읍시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왕 한번 하는 거. 하나는 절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안 되는 겁니다. 야당 여당은 절대로 하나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을 반대하는 미국 시민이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하나는 절대로 안 되는 건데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가 되자라고 하는 그 하나의 의미는 뭐냐면 서로 긍정하는, 서로 뜻을 같이 하는 하나가 되자, 이런 생각으로 하나가 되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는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되어지지 않아요. 한 아버지에서 태어난 두 아들도 안 되는 판인데 이 전부 다 각각 가정에서 자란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되겠습니까? 하나가 되자, 하나가 돼야 한다라고 하는 진짜 의미는 무엇인고 하니, 다시 말하면 아홉 명이 야구를 하는데 자기 포지션에 자기가 있어야만 된다 이겁니다. 이래야만 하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장로면 장로의 역할에 장로가 있어줘야 되고, 목사는 목사 역할에 목사가 있어야 되고, 권사는 권사, 이 교회 재직들이 있어야 될 자리에 마음이야 다를지 모르나 있어주는 이것이 뭐라? 하나다라는 것이지, 마음이 생각이 하나가 되는 법은 절대로 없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므로 주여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주여 받으시옵소서. 정말 주님이 받으리고 주님이 기쁘시게 되려면 이 교회 성도가 오늘을 기억하여 주님 앞에 나와서 온전히 예배를 우리가 드렸을 때, 자기 자리에 자기가 앉아서 없어지지 말고 온전히 드렸을 때 하나님은 이 교회 예배를 받으시는 겁니다. 하나가 없는데 어떻게 내 기쁨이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이런 수준을 놓고 우리는 하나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지, 마음이 하나가 되는 법은 절대로 죽을 때까지 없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므로 여러분이 맡은 여러분의 일을 여러분이 감당한다면 바로 그것을 보시는 주님은 너희는 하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잊어버린 그것이 찾아져야만 열이 곧 온전한 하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의 생기를 부여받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이들이 이 세상 밭에 지금 묻혀 있습니다. 묻혀 있습니다. 묻혀 있는 것을 누군가는 영안이 밝아서 영의 음성을 들어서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내 소유를 다 팔아서 그 하나 진주를 찾고 있는 자가 누구인고 하니 바로 우리들인 것이죠. 왜? 하나님의 온전하신 하나가 되기 위해서. 천국 가족이 되면 불순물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인 진주들만 모여서 아버지의 그의 자녀들이 천국 가족을 이루는 온전한 하나를 위해서 주님은 잃어버린 자 하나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왜? 온전한 가족을 이루시려고. 이해하셨죠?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온전한 가족 하나를 찾으시는 하나님. 예. 그 하나는 이 세상 밭에 지금 묻혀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찾을 필요를 느껴야 됩니다. 왜? 아버지의 기쁨을 위하여. 그 아버지의 기쁨이 곧 온전한 하나이기 때문에. 이해하셨죠? 네, 마치겠습니다.